오늘은 음, 메일이 왔는데 한스테반 원장님이 어, 이제 전도용 책자를 다 발송하시고 이제 마무리됐다는, 그래서 어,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다는 그런 메일을 보내왔습니다. 어, 그런데 생각해 보면 어, 너무 그 하늘소원 관계된 그 스태프분들이 이번에 너무나 수고를 많이 하셨다는 생각이 어, 정말 할 때 너무나 감사하고 어, 너무 지치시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. 음, 왜냐하면 그 짧은 기간에 그렇게 많은 양의 책자들을 만들고 그리고 일일이 보내고 어, 마무리까지 해야 되는 그 길이 어, 정말 쉬운 일이 아님을 압니다. 어, 그럼에도 어, 또 본인들의 직장이 있기 때문에 직장도 소홀할 수 없고 또 새벽 사역도 있는데 거기도 소홀할 수 없는데 이렇게 많은 아, 육백 박스 가까운 그런 책자들을 어, 일일이 다 아, 포장해서 이렇게 배송하는 과정까지 다 아, 마무리해 주신 아, 그 과정들을 생각할 때 아, 가만히 앉아서 어, 저 같은 경우는 음, 보내주는 거 받아서 이렇게 쉽게 어, 이렇게 어, 일을 하는데 그렇게 앞장서 나가시는 분들은 어, 너무 참으로 근본에 제가 볼 때 수고를 많이 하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우리 주님은 다 보고 계시겠사오니 예, 그분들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평안을 주시며 또한 육체도 어, 건강을 허락해 주시옵소서. 음, 너무 피곤하면 어, 정말 영적인 일에도 어찌할 수 없이 소홀히 되게 됩니다. 주님, 음, 이 밤에도 주님께서 단잠 자게 해주시고 어, 그리고 새 힘을 부어주셔서 어, 내일에는 또 어, 새날에는 또 더 힘찬 모습으로 감사하고 기쁜 모습으로 어, 주님의 일에 헌신할 수 있는 어, 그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참으로 저 같은 경우는 은사기부도 하는 것이 없고 어, 뭘 어떻게 해드릴 수는 없지만 어, 그러나 이렇게 간절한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오니 주님 받으시고 어, 응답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